다 그 터의 주인이 다 달라요. 101호가 더 잘 맞는 분이 있고 층수가 더 잘 맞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놈의 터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죠. 터를 좀 풀어보면 어떤 분은 이상하게 이 자리에만 들어가면 망하는 자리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망하는 자리가 꼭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A라는 사람이 이 터에 들어가서 망했는데 나는 여기에 들어가서 대박을 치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터하고 나하고 얼만큼의 인연이 많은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터를 내가 잘 다스리고 나하고 연대가 맞으면 전전전 사람들이 망하고 벌지 못했던 돈을 내가 여기에 나가서 정말 샘물 터지듯이 폭발하듯이 화산 터지듯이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터는 곧 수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수문장 대감이 이 터에서 얼마큼 나를 문을 열어주느냐 열어주지 않느냐에 따라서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 수문장 대감님한테 좋아하시는 게 따로 있어요. 메밀묵을 좋아해, 아니면 뭐 도토리묵을 좋아해, 찹쌀떡을 좋아하면 그분들이 좋아하시는 것을 거기다 대령을 하고 턱고사를 지낸다든지 그랬을 때는 정말 무서운 파괴력 같은 게 물밀듯이 내가 감당하기 힘들 만큼 터지는 기운을 저는 실제로도 많이 봤습니다. 다 그 터의 주인이 다 달라요. 101호가 더 잘 맞는 분이 있고 층수가 더 잘 맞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터가 잘 맞는 터는 들어가면서부터 벌써 기운이 달라요. 첫 발을 디뎌보면은 기운이 굉장히 맑은 기운이 들고, 맞지 않는 터는 머리에서 뭐가 하나 번개불이 푹 치고 가는 것처럼 멍 때리는 그런 기운이 맴돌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 아, 이 사람은 잘 여기가 잘 맞아, 맞지 않아 라고 판가름을 짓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가게에 이런 자리에 들어와서 전번 사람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나갔어. 그래서 거기에 상당하는 굉장히 큰 프리미엄을 주고 권리금 뭐 이런 걸 이제 주고 이 터에 들어갔어요. 근데 나하고는 잘 맞지 않아서 여기서 망하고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 된다고 나하고도 잘 맞는 건 아니고요. 망했던 자리라고 모든 사람이 다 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막 밀고 들어올 때는 확 들어왔다가 손님이 없을 때는 빗자루를 막 쓰는 거 마냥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진단을 하면서 아, 이 터가 도깨비 터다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손님이 하나도 없을 때도 이 터는 도깨비 터일 수가 있고 손님이 확 밀고 들어와도 도깨비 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도깨비 대감을 잘 다스리고 잘 모시면 정말 금나와라 뚝딱하는 것처럼 일만석이 우르르 하고 쏟아지는 터가 바로 도깨비 터입니다.
대감님이 대감님이죠. 남자일 수도 있고 터주 대감이 여자일 수도 있습니다. 터주 대감이 남자일 경우는 조금 묵직한 기운이 느껴지고요. 여자인 여터주가 있는 그 터 자체는 뭔가 변화가 조금 굉장히 좀 많은 터를 좀 제가 풀어봤을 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명 우리가 이제 무슨 뭐 개업을 하면은 개업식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그 터에 들어가서 개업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런 장사를, 영업을, 또 뭐 사무실을 잘 되게 해달라고 이제 그 터주대감님한테 비는 거죠. 정성을 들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남한산성에 터를 잡아서 여기서 내가 이제 앞으로 제 꿈이 암자를 져서 들어가는 게 꿈인데 그쪽 줄기에 앉아서 신령님을 모시면서 보필하면서 작은 암자를 짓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탑은 남한산성입니다.